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삼십구 절 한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오늘 이 본문은 앞단락에 이어지는 본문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수난을 준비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일은 결코 없을 거라고 장담하는 베드로에게 베드로의 실패를 예고하신 예수님께서는 기도드리시기 위해서 겟세마네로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또 한편 완전한 인간이십니다. 우리는 이 점을 잘 알아야 성경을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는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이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고뇌하며 몸부림치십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는 다른 사람은 주를 버릴지라도 자신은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아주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베드로의 이 고백은 다른 모든 제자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한 대답으로 베드로의 실족을 예언하십니다. 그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도 빗나가지 않았습니다마는 베드로의 다짐은 지켜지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기초하지 않은 인간의 자기 과시는 오류와 자기 기만의 결과를 가져올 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아직도 정치적인 메시아로 알고 오해하고 있고 고난이 오면 자신을 떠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을 대표하면서 초대교회의 지도자가 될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넘어진다면 다른 제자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베드로에게 찾아온 실패는 언젠가는 우리가 부딪힐 수도 있는 실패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잔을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공포는 상상을 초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동시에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고통은 육체적인 고통과 함께 하나님께 버림받게 된다고 하는 영적인 고통입니다. 인류의 죄를 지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버림받는 것은 참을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고뇌하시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고자 몸부림치는 어린 양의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으로서의 당신의 뜻을 하나님께 맞추기 위해서 고통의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그 고난을 벗어나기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당신을 맞추기 위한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끝난 후에는 지체 없이 순종의 길로 나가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고통과 공포를 기도로 이겨내시고 모든 것을 아버지 손에 맡기시는 구세주의 승리를 봅니다. 기도하면 승리합니다. 순종하면 승리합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신 후에 제자들에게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미 모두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의 육신의 연약함이 잠에 빠지게 한 것입니다. 육신의 연약함의 문제는 제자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연약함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이 제자들의 실족은 오늘 우리에게 많은 교훈과 함께 위로를 주기도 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실족하고 넘어지면서 죄를 짓습니다. 이런 연약함은 육신의 굴레 안에 있는 동안 계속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실패와 실족을 대하는 올바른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넘어짐 앞에서 결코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를 딛고 어떻게 다시 일어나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은 성령의 힘으로 일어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고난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좌절과 실족을 경험할 때마다 새로운 힘을 주시는 회복의 영, 곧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다시 전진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좌절하고 낭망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고난 앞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따르고자 하는 순종의 결단이 있게 하시고, 어떤 좌절 앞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내 자신의 힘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새 힘을 주시고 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